네, 안녕하세요. 비제이거북입니다. 오늘 컨텐츠는 아, 내 거려. 한번 이 점프맵 보이죠? 이 점프맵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한번 진행해봤죠? 그거 점프손 스크립트, 그거 수선손 수선손 스크립트를 사용하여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. 이 용암 좀 없애고요. 잠시만요. 아, 저 흙을 없애지 못했다. 부쉈네? <laughs> 자, 갑니다. 네 칸 점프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간다. 오, 편반 점프. 호이자. 아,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뛰어버리면은 안 가요. 점프, 이렇게 점프해서 안 가요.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. 이거 뭐야? 내기야. 너무 높게 점프를 했어. 아짜. 근데 존나 심해. 이렇게 올라가서 점프손 스크립트 이용해서 딱 해야 되는데 죽었네요. 아, 근데 존나 심해. 오, 그래서 따세 도로포. 오, 좋아 좋아. 진짜 뭐래? 오, 피 안 나기가 관건이에요. 진짜. 오, 했다. 스마트 무빙. 야, 안 되네. 보자, 진짜. 또. 아, 옛날 거보다 더 재밌어. 잠깐만요. 진짜 슬라임 블럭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. 따세. 진짜 따세. 오야, 끝에 떨어져서 피 많이 나왔어. 아, 여기서 색깔 점프해서 못 뛰어요. 잠깐만. 음. 근데 나는 아, 비제이 거북이야. 내 앞에 안 되는 일 하나 없어. 없어. 포켓몬과 함께하는 여행. 피카 피카. 다섯 바 스트라이크. <laughs> 따세, 오요요. 이 단 점프. 어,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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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네. 아, 아, 살았다. 오예, 오예. 한 칸 반, 한 칸 반. 오, 두 칸? 정확히는 세 칸, 네 칸, 어, 정확히는 세 칸. 한, 반 칸이 한 칸이에요, 원래는. 야, 진짜 내 존나 심하네. 아짜, 아이고, 그냥 할 때는 내 진짜 없어. 진짜, 따세. 아, 짠나네, 진짜. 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 여기만 통과하면 거의 다 깬 거예요. 거의 다 깬 거예요. 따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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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따세, 아, 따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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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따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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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세. 아, 진짜 짜. 아, 짠나네? 오예, 뭐야, 뭐야, 뭐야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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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이, 씨. 아, 진짜 존나 걸려. 아, 이거 오랜만인데, 이렇게 하는 거? 오, 야, 이, 손가락으로 진짜 조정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. 오, 야, 야. 이짜, 어야. 이짜. 이짜. 아, 씨부랄. 짠나네. 곰 짠나네. 야짜. 따세. 스, 아, 오, 샀다, 샀어, 샀어. 따세, 따세, 아. 열받네. 아, 이거 죽겠는데, 이거? 이거 죽겠는데? 자, 버섯 스프 두 개만 먹을게요. 버섯 스프 두 개만 먹을게요.
간다. 으이짜. 오, 섰어, 섰어. 아픈 뒤에 바로 뛰면 이렇게 돼요. 나세 클라스. 오, 이거 진짜 열일도 못 갔는데. 호이자. 야, 장난해? 야, 씨발. 장난해? 야, 장난하냐? 야, 장난하냐? 장난하냐? 장난하냐고. 아, 스티븐 이상한 얘네. 으이짜. 떼자! 아, 진짜 내 존나 심해. 짜증나. 뒤로 눌렀는데 뒤로 안 가. 아이짜. 아, 씨발. 자, 클라스, 오요. 눈 점프네. 호이자. 아, 열이가 문제인데. 열이가 내기 너무 심하면 좀 그런데, 얼음에서. 야, 어, 야, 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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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샀다. 됐어, 좆됐다, 좆됐다, 야, 씨발. 야, 했냐, 하이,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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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우야, 우야, 야, 버섯 주세요. 버섯, 당근 주세요. 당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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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. 당근 주세요. 당근. 칠 분. 오, 배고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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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. 어, 끝났네? 까자. <laughs> 내 깜투를 해보소. 오이, 야, 죽었다, 이거는. 야, 이거 죽었다. 이 정도는 되면 살아. 이 정도는, 이 정도면 살아. 야, 원래는 걸려야 돼요. 야, 좋아, 이제 이거에 맞기 시작했다. 야, 했냐, 허이, 뭐, 허이, 뭐, 우야, 우야, 오, 이제, 이제 dropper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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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? 야, 잠깐만. 야, 장난해? 아니, 다 왔는데 예수 죽었다고? 야, 말이 돼? 야, 말이 되냐고. 말이 되냐고. 말이 되냐고 물었잖아, 이 새끼야. 시작가야. 아이짜.
와, 진짜 얘 제대로 맞는다. Dropper. 오, 샀다. 클래스지 이게. 야, 진짜 이게 클래스지, 클래스. 말로만 듣던 이게. 야, 진짜 이 클래스다, 네. 야. 자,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이번에 스크립트를 활용한 두 번째 점프맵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. 아, 이게 여기 이렇게 살짝만 물을 탁 따가도 바로 나오면 죽네. 해봤고요. 자, 이번에 마지막으로 dropper를 해보겠습니다. Dropper! 따뜻! 따, 아, 이건 걸렸습니다. 뿅!